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주일학교 예배를 영상으로 드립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지금은 찬양 부르는 시간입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다 같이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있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사람이 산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사람이 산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우리
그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아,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한 곡 더 불러볼까요? 천국은 마치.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주인공왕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 우리 친구들 너무 잘 불렀어요. 자, 이번 시간엔 우리 강종숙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 함께하지 못하고 영상을 통해 예배케 하시니 감사해요. 우리가 서로가 함께 만나지는 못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우리가 함께 만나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하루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목사님 이 시간 귀한 말씀을 주실 텐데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지금 시간은 설교 시간이에요. 아, 우리 교회에 정주용 목사님이 새로 오셨는데 정주용 목사님께서 설교를 해주실 거예요. 설교해 주시기 전에 우리 제가 선생님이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 말씀이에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정주용 목사님 나오셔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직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직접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갈산교회를 섬기게 된 정주용 목사입니다. 여러분 정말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에게는 혹시 소중한 게 있어요? 정말로 잃어버리고 싶지 않거나 아니면 매일 아침 일어나면 제일 먼저 찾게 되는 그런 거. 여러분에게는 혹시 뭐가 그렇게 소중한 것이 있나요? 목사님은 바로 일주일 전에 이 갈산으로 이사를 왔어요. 그런데 너무나 소중한 게 있어서 그거는 이삿짐 센터 아저씨들에게 맡기지 않고 목사님이 따로 보관해 왔어요. 왜냐하면 절대로 잃어버려서도 안 되고 파손되어서도 안 되기 때문이에요. 물론 목사님에게 바로 그렇게 소중했던 건 이 성경책이었어요.
저는 이것이 정말 소중해서 이것은 따로 보관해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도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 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너무나 소중해서 하나님이 잃어버리고 싶지도 않으시고 너무나 간절히 찾으시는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 70억 인구가 넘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쫙 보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정말 하나님이 찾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오늘 말씀 보니까 참되게 예배하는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는 이런 예배자가 많이 나오는데 그런 예배자 중에 가장 대표적인 예배자로 다윗이 있어요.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한 나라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제일 높은 왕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어떻게 예배했는 줄 아세요? 하루는 하나님의 법궤가 성 안에 들어왔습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였어요. 근데 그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게 얼마나 기뻤던지 다윗은 춤추기 시작했습니다. 춤을 추다가 다윗은 바지가 내려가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속옷이 다 드러나 보일 정도였어요. 하지만 다윗은 그런 줄도 모르고 너무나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배했어요. 다윗은 사람들 앞에서는 왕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아빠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재롱을 부리듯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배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교회에 와서 예배는 못 드렸지만 빨리 코로나가 이제 퇴치되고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갈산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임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 목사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한 번 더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충만 함께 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어린이 친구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문제 1번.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무엇에 집중하나요? 1번 공부, 2번 운동, 3번 예배, 4번 헌금, 5번 유튜브. 문제 2번. 오늘 설교에 나온 바지가 벗겨지도록 예배한 사람은 누구인가요?